광주 사람을 위해서, 전라도 광주 사람을 위해서 만약 내가 대통령이 됐을 때 광주 호남 사람을 위해서는 어떻게 후보님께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저는 이념을 좌다 우다 이걸 다 버린 사람이에요. 저는 저는 허파가 가운데 있잖아요.
호남 골대를 것인가? 호남도 한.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한반도 순환철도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한반도 외곽으로 쭉, 그래서 우리나라에 우리가 중국보다도 해안선이 길어요. 중국보다 해안선이 깁니다. 세계에서 해안선이 아주 긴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이 전라남북도, 충청남북, 충청남도의 이 해안선이 여수까지, 또 저기 광양까지 그 넓은 해안선, 요겁니다. 해안선이 이렇게 긴데 이 순환 고속도로를 만들겠다. 고속철도, 순환 고속철도. 그러니까 한반도를 한 바퀴 도는 철도죠. 이걸 만들어서 광주와 이 전라남북도와 이 서해안 지역을 개발하게, 엄청난 관광객이 몰려들게 하겠다. 지금 기차가 서울에서 광주 이런 식으로 오니까 주변에 한 100개 도시가 기차가 안 들어가요. 기차가. 그래서 이 기차 관광열차가 다니게 해서 이 농민들의 생산 물량이 이 관광열차 코스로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순환이 잘 되도록 하겠다. 화물도 빨리빨리 실어 나르도록 하겠다. 그래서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나는 호남은 해안선이 많아서 세계적인 명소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실제적으로 수입이 오르도록. 그래서 이 농민들은 농사, 논밭이 농협에 또 은행에 한 105% 쟁겨 있습니다. 100%에다가 5%는 뭐냐면 신용대출까지 받아가지고 농민들의 전답이 전부 은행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돼서 1억씩을 주면은 이 호남에 있는 농민들이, 농어민들이 전부 은행 빚을 다 갚을 수 있고 또 논을 살 수가 있어요. 한 집에 평균 뭐 자녀가 있는지 뭐 5억, 6억, 또 애들 결혼시키면 한 10억씩 나오잖아요. 애 한 명당 3억이 나오니까 두 명만 결혼시키면 6억이 나와요. 그러니까 집집마다 빚이 다 없어지고 논밭을 다시 자기 걸로 다 하고, 그래서 애들한테 물려줄 수 있고, 매월 생활비가 노인들은 150만 원에다가 노인수당이 70만 원 나옵니다. 65세 이상은. 그러니까 노인들이 한 달에 220, 그러니까 두 사람이면 440이 나와요. 그러니까 노후에 440이 나오니까 노인들이 여가활동이나 자식들의 눈치를 안 보고, 한 명의 아들이, 한 명의 남자가 장인, 장모, 어머니, 아버지 네 사람의 요양병원비를 대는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 우리의 노인들이 다리 펴고 잘 수 있도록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뭐 440만 원 나오니까 뭐 요양병원을 가든 집에 있든 자식들한테 의지 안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런 살기 좋은 이 지방까지. 지방의 모든 재정이 파괴되어 있어요. 농민들이, 어민들이 전부 빚쟁입니다. 이거 제가 대통령 되는 그날 두 달 안에 전 국민에게 18세 이상 1억씩을 정확하게 국회 동의가 필요 없습니다. 헌법 76조 1항 대통령 긴급재정명령권은 대통령이 채권을 발행해서 미국과 일본과 스와프 계약을 해가지고 2천조를 찍어서 그냥 여러분 통장에 넣어드립니다. 그러면은 자녀가 많은 사람은 한 10억까지, 보통 사람은 한 5억까지, 부부만 있는 사람은 2억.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걸 줌으로써 지방 경제가 살아나고 지방의 농어민들의 이 부채, 고질적인 부채입니다. 그래서 박 대통령이 9번 헌법 76조 1항의 긴급재정명령권을 발동했는데 그중에 8개는 긴급조치고 마지막 1개가 박정희 대통령이 사채 동결했죠. 그 사채 동결을 박 대통령이 함으로써 우리 경제가 이제 살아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이전에는 기업들이고 뭐고 빚 갚는다고 이자 내느라고 볼일 다 봤는데 제가 이번에 2천조를 풀면은 여러분의 빚이 다 없어져. 그리고 매월 노인은 220, 젊은 사람들은 150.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나라를 이만큼 만들어 놓고 이 광주시를 이만큼 발전시키고 건물 하나하나를 진 사람들이 지금 노인들이, 그 노인들을 우리는 지금 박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노인수당도 줘가지고 생활을 안정시켜드리고.
네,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의 답변 감사드립니다.
시간 때문에 뭐 길게 이야기를 못 하겠습니다.
네, 저희 기자회견 이걸로 마치고 참석해주신 기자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간단하게 하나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예.
먼저 우리 광주 방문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 시간상으로 더 이상
예, 잠깐.
아시아의 호남 취재본부장 김종근입니다.
예.
후보님께서 현재 최근에 지지율 5.5% 이상 지금 상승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앞으로 지지율이 얼마 정도까지 올라가시리라 예상하십니까?
1월 달이 되고 2월 달이 되면은 제가 15%에서 한 20%. 그래가 나중에 이제 선거 기간에는 여론조사를 못 하잖아요. 그때 이제 나중에 열어보면은 여야를 제치고 당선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 국민들이 그때 되면은 구정을 끼게 돼요. 생활이 어렵습니다. 야, 돈 5억 준다는 사람 찍지. 야당 찍어서 국민의힘이 붙어봐야 넉 달 안에 탄핵됩니다. 200명의 국회의원을 가진 야당이 가만히 있겠어요? 정권교체 꿈꾸지 마세요. 정권교체 하나만 합니다. 박근혜 안 봤습니까? 국회의원 수가 적으면 그냥 탄핵이에요. 그래도 박근혜 대통령 4년을 버텼죠. 탄핵을.
만약에 국민의힘이 만약에 권력을 잡는다면 민주당 국회의원 200명이 탄핵 안 하겠습니까? 두 달부터 탄핵이 시작돼가지고 넉 달 안에 쫓겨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치 교체, 정권 교체 아무 소용없습니다. 5년간 물러난 대통령은 감옥 가기 바쁘고 정권 잡은 야당이 지금 정권을 잡으면은 민주당은, 야당이 된 민주당은 대통령 당선된 대통령 끄집어 내릴 거고, 끄집어 내려가는 대통령은 물러난 대통령 잡아 을 당해요. 그런 꼴을 5년간 그 싸움판을 지켜봐야 됩니까? 내가 되면은 바로 며칠 안에 정신교육 때 국회의원들 다 넣고 여러분 정책, 국회 새로 뽑힌 100명 가지고 일사천리로 진행해서 여러분들에게 배당금을 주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답변해주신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께 감사드리면서 기자회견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